두 개 공통적인 성분은 커큐민인데 강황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커큐민이 지금 너무 이제 건강 스케치에서 그걸 얘기했더니 암의 효과가 있는 그 자료를 말씀드렸더니 여기에 관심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댓글부터 해서 전화 오는 분들도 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또 건강 스케치에서 제가 이 커큐민이 강황이 치매 효과 있다는 얘기도 했잖아요. 여기에도 굉장히 많은 논문들도 있고 효과가 실제 있습니다. 이 밖에도 중풍에도 효과가 있고요. 이 얘기는 뭐냐면 50대 이상인 분들은 커큐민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 얘기입니다. 50대 이상의 분들이 제일 많이 걸리는 게 뭐예요? 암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암이 200만 명 우리나라에, 치매가 지금 우리나라에 80만 명 넘어가고 있어요. 좀 있으면 100만 명이라고 얘기할 정도예요. 중풍 환자가 우리나라에 몇 명인가요? 100만 명, 80만 명 얘기하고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다 50대 이상에 주로 걸리는 병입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주 효과를 내는 게 커큐민이고 그게 어디에 많다? 강황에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의사들은 아예 구분을 지어서 쓰는데 일반 분들은 그냥 거의 카레의 그 커큐민 성분이 많은 강황의 뿌리의 위치에 따라서 이건 울금이야, 이거는 강황이야 이렇게 표현하는데 거의 그냥 같은 강황을 가지고 그냥 울금이야 강황이야 이러면서 쓰고 있다는 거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진도에 가봤어요. 가봤더니 울금 제품이 너무 많아. 근데 색깔이 어때요? 노래, 노래. 그 냄새를 맡으면 카레 맛이 나. 그럼 이거 뭐예요? 그냥 같은 강황인 거예요. 결론적으로 쉽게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시중에서는 한의사가 쓰는 울금 구할 수가 있다 없다? 못 구한다니까요. 전문 한의약품이 돼가지고 제약회사를 통해서 들어와요. 얘네들은 이마트나 이런 데 안 나간다고. 한의사만 쓸 수 있어요. 강황하고 울금이요, 지금 굉장히 유명해졌어요. 그리고 건강 스케치에서 제가 이야기를 했더니, 그러면 이 유명해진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안에 비슷한 성분이 있어요. 그게 바로 커큐민이다. 강황에도 커큐민이 있고 울금에도 커큐민이 있는데 차이점은 강황이 좀 더 많아요, 울금보다. 근데 이 공통적인 이 커큐민이 강황에 유독 많아요. 근데 이 실제로 보면 본초와 교재에서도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요, 같은 파트 안에 들어있어, 두 개가.
그 본초학 교재 12장의 활혈거, 혈액을 활성화시키고 비정상적인 물질을 제거해주는 역할이야. 그 파트에 두 개가 동시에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공통적인 성분은 커큐민인데 강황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커큐민이 지금 너무 이제 건강 스케치에서 그걸 얘기했더니 암의 효과가 있는 그 자료를 말씀드렸더니 여기에 관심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댓글부터 해서 전화 오는 분들도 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또 건강 스케치에서 제가 이 커큐민이 강황이 치매 효과 있다는 얘기도 했잖아요. 여기에도 굉장히 많은 논문들도 있고 효과가 실제 있습니다. 이 밖에도 중풍에도 효과가 있고요. 이 얘기는 뭐냐면 50대 이상인 분들은 커큐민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 얘기입니다. 50대 이상의 분들이 제일 많이 걸리는 게 뭐예요? 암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암이 200만 명 우리나라에, 치매가 지금 우리나라에 80만 명 넘어가고 있어요. 좀 있으면 100만 명이라고 얘기할 정도예요. 중풍 환자가 우리나라에 몇 명인가요? 100만 명, 80만 명 얘기하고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다 50대 이상에 주로 걸리는 병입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주 효과를 내는 게 커큐민이고 그게 어디에 많다? 강황에 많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강황에도 커큐민이 있고 울금에도 커큐민이 있어요. 그러면 이 두 개의 효과 중에 강황에 커큐민이 더 많다고 그랬잖아요. 왜 이렇게 인기가 많냐면, 자, 이 논문을 보세요. 첫 번째는 이 커큐민이 치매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이 논문을 보시면 이 강황 속에 있는 커큐민이 아밀로이드 베타, 치매를 유발하는 그 중요한 물질입니다. 결과물이기도 하고 이것이 생기는 걸 억제해 주더라. 타우라고 하는 단백질을 또 억제하더라. 우리가 치매하면 유발하는 물질로 알려진 게 타우와 아밀로이드 베타예요. 근데 강황에 있는 커큐민이 얘네들을 억제해서 항산화 작용을 하고 뇌 안에 있는 소교세포, 마이크로글라이아를 활동을 다시 조절해줘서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 이런 논문이 있다 보니까 문제는 너무 관심들이 많으신 거야. 이 강황에 대해서. 그 바람에 울금 먹어야 돼, 강황 먹어야 돼. 이게 지금 질문이 너무 많은 거거든요. 이거는 이 신문기사를 보면 싱가포르 대학에서 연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1000명의 그 인도 노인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더니 이제 카레를 안 먹는 노인과 매일 먹는 노인을 구분을 해서 이렇게 연구를 해봤더니 카레를 매일 먹는 노인의 그룹이 인지 기능이 훨씬 더 높다는 것을 이제 확인한 그 내용입니다. 이 신문기사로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논문의 제목이 뭐예요? 치매 발병률이 낮은 인도인의 비결. 그것이 바로 카레고, 카레의 주성분이 뭐다?
바로 강황에 있는 커큐민이다, 이 얘기입니다. 또 다른 신문기사 볼까요? 이 신문기사를 보시면 카레를 많이 먹는 인도 사람들이 미국 사람보다, 미국 사람들은 인도 사람보다 덜 먹잖아요, 카레를. 미국 사람보다 치매 발생률이 4분의 1밖에 안 된다. 이게 요 내용의 기사입니다. 카레가 그만큼 중요하다. 그리고 카레에 있는 커큐민이 굉장히 치매 발병률을 낮춰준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관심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거 강황 먹어야 돼, 울금 먹어야 돼, 이 난리가 나는 거죠. 이것도 보세요. 이 커큐민이, 이 논문을 보시면 뇌 부종, 뇌가 붓는 걸 감소시킨다. 그래서 염증을 일으키는 인터루킨 6와 TNF 알파라고 하는 면역세포가 분비하는 염증 물질을 줄여주고 감소시켜주더라. 그 바람에 뇌 손상이 예방이 되더라. 그래서 잠재적인 치료 효과도 갖고 있다. 뇌 중풍에도 이렇게 커큐민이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커큐민이 어디 많다 그랬어요? 강황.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나는 거죠. 그리고 이거 내용 논문 보세요. 이 논문도 보시면 고혈압이 있는 쥐에다가 커큐민 이거를 쭉 써봤더니 이 뇌 안에 활성산소가 줄어들면서 혈관에 내피가 있는데 이 내피의 기능이 좋아지더라. 그러면서 중풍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더라는 얘기예요. 중풍의 예방 효과에도 이 강황 안에 있는 커큐민이 이런 효과를 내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논문도 보세요. 이제 이 암 때문에, 이 암에 관련돼서 제가 이 건강 스케치 구독자분께 이거를 한번 말씀드렸더니 이제 댓글이 아주 그냥 많이 올라왔는데, 이 강황에 있는 커큐민이 몸속에서 항산화 역할을 하고 염증을 내려주는 효과를 통해서 특히 암과 같은 이런 것들이 발생하는 것을 예방하고 또 치료해주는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이 논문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논문도 보시면 이 강황의 커큐민이 암을 유발하는 전사인자가 있어요. 이게 AP1인데 얘를 억제해 주더라. 그 결과 암이 억제되고 개선이 되더라. 그리고 이 커큐민이 이 세포 안에 NF-카파비라고 하는 전사인자가 있습니다. 트랜스크립션 팩터라는 게 있는데 얘가 세포 안에서 그 핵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요. 그래서 자극을 주면 암 유전자가 작동해서 유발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이 이 작동하도록 하는 그 기전을 억제해 주는 거예요. 대단한 거죠. 결론이 뭐예요? 암을 억제해 준다는 거죠. 그리고 이 커큐민이 P53이라고 하는 물질을 활성화시켜줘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지 아세요? 암세포가 스스로 죽게 하는 그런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뭐가? 커큐민이. 이 논문이 그런 얘기예요. 그럼 커큐민이 어디에 있어요? 커큐민이 어디에 있다? 강황에 많이 있다. 그래서 질문이 아주 너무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 결과는 뭐예요? 커큐민이 강황에도 있고 울금에도 있다. 근데 커큐민이 어디에 더 많다? 네, 맞습니다. 강황에 더 많다. 그렇기 때문에 강황은 기존 제 아까 말씀드린 본초학 교재에서도 과거에 암에 관련된 데 많이 썼어요. 그런데 한의사가 쓰는 울금은 아까 식약처 그 내용 말한 대로 온울금이라는 걸 쓰고 두 개가 같은 분류에 들어가지만 맨 끝에서는 약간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울금은 한의사들은 어디에 많이 쓴다? 한의사가 쓰는 울금은 커큐민도 들어있지만 어디에 많이 쓰냐면 정신과적인 데 더 많이 써요. 그래서 화병이 너무 많은 분들한테 의외로 많이 씁니다. 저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사용 빈도가 다르다, 한의사들은. 근데 시중에서는 난리가 났다. 어떻게 난리가 났냐면 강황 먹어야 돼요, 울금 먹어야 돼요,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시중은 또 다르다. 어떻게 다르냐면 시중에서 말하는 강황이나 울금이나 그냥 거의 같은 거다. 왜? 본초학 교재 아까 이렇게 나와서 헷갈렸다 그랬잖아요. 뭐라 그랬어요? 강황의 뿌리 및 광서 아출이나 아출의 뿌리, 이렇게 나오는 바람에 시중에서는 그냥 강황의 뿌리의 위치에 따라서 줄기 뿌리 쪽은 강황, 그 다음에 뿌리 끝에 덩어리는 울금, 이렇게 해서 쓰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울금이 맞아요. 그래서 강황 뿌리 끝에 덩어리진 게 울금으로 써도 맞는 거예요. 본초학 교재 아까 그렇게 써 있었잖아요. 그리고 문제는 시중에서는 한의사가 쓰는 울금은 아까 말한 대로 강황의 뿌리 쪽이 아니라 또 다른 광서 아출, 그 다음에 뭐 아출, 그 다음에 아까 온울금이라고 그랬는데 분류학적으로 같은데 맨 끝에서 다른 식물인 거예요. 한의사는 그걸 써요. 근데 한의사가 쓰는 온울금은 정신과 질환에 많이 쓰는데 특징이 뭐라 그랬어요? 그죠? 전문 한의약품이라서 일반인들이 구하기가 어렵다. 구하기가 어려워요. 일반 분들이 마트나 뭐 이런 데 시장 가서 구할 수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한의사가 쓰는 울금하고 일반 분들이 쓰는 울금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황의 뿌리 쪽에 덩어리이기도 하고 또 다른 식물의 또 뿌리 덩어리이기도 하고.
그래서 한의사들은 아예 구분을 지어서 쓰는데 일반 분들은 그냥 거의 카레의 그 커큐민 성분이 많은 강황의 뿌리의 위치에 따라서 이건 울금이야, 이거는 강황이야 이렇게 표현하는데 거의 그냥 같은 강황을 가지고 그냥 울금이야 강황이야 이러면서 쓰고 있다는 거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진도에 가봤어요. 가봤더니 울금 제품이 너무 많아. 근데 색깔이 어때요? 노래, 노래. 그 냄새를 맡으면 카레 맛이 나. 그럼 이거 뭐예요? 그냥 같은 강황인 거예요. 결론적으로 쉽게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시중에서는 한의사가 쓰는 울금 구할 수가 있다 없다? 못 구한다니까요. 전문 한의약품이 돼가지고 제약회사를 통해서 들어와요. 얘네들은 이마트나 이런 데 안 나간다고. 한의사만 쓸 수 있어요. 강황은 제약회사를 통해서 한의사한테 들어오고 또 이마트 농산물 유통을 통해서 시장이나 이마트에서 할 수가 있어. 그냥 같은 강황 가지고 같은 뿌리에서 다른 부위인데 시중에서는 강황이냐 울금이냐 이러고 있어요. 그러면 진도에 가면 울금 보면 노래요. 한의사가 쓰는 울금은 안 노래. 아까 보셨잖아요, 사진. 안 노래. 그리고 냄새 맡으면 이파리 냄새가 나고 텁텁한 냄새예요. 근데 진도에서 울금이라고 하는 건 냄새 맡아보면 카레 냄새가 난다니까요. 왜? 본초학 교재에 이렇게 돼 있어요. 강황의 뿌리이기도 하고 또 다른 식물의 뿌리이기도 하고. 이 바람에 한의사는 완전히 구분해서 울금은 정신과 쪽에 많이 쓰고 강황은 암과 같은 덩어리진 걸 풀어내는 데 많이 쓰고, 근데 시중에서는 교과서에 나온 대로 같은 강황의 뿌리 위치에 따라서 얘는 강황, 울금하면서 결국에는 같은 건데 그냥 이름만 바꿔서 쓰고 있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헷갈린다. 헷갈려도 너무 헷갈린다. 그래서 한의사가 쓰는 울금과 시중에서 말하는 울금이 너무 달라요. 시중에서 울금, 강황 구분 하지 마셔라. 아, 똑같은 거다. 그 한의사는 구분해서 쓴다. 헷갈리죠? 복잡하죠. 그래서 그냥 일반 분들은 이게 너무 헷갈리니까 지금 유튜브를 봤더니 아주 그냥 난리더라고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고 저렇게 얘기하는 분. 이거 제가 되게 나름 정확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결론이 뭐예요? 시중에서 강황 울금이 그냥 같은 식물에서 나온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그리고 한의사가 쓰는 거는 분류학적으로는 같은데 끝에 얘네가 진화하고 분화되는 과정에서 약간 다른 거. 그래서 얘는 오히려 정신과 쪽에 많이 쓰고, 이 안에도 커큐민은 있어요. 울금을 정신과 쪽에 많이 쓰고, 그 다음에 강황은 암덩어리나 덩어리진 거에 많이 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복잡하죠. 어쨌든 결론은 뭐다? 강황이 암에, 중풍에, 치매에 이렇게 효과가 좋다. 그 얘기입니다.